안녕하세요. 사랑드림 묵상 스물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어제는 숨어 계시는 하나님, 숨어있는 순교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고 느껴지지 않아도 어디에나 계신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람임을 과감하게 드러낼 수 있어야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도 세상의 한복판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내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드러내고 또 우리의 삶이 주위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이 있는 메시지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목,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온천제일교회에서 보낸 저의 어린 시절은 기억 속에 보물창고와도 같은 것입니다. 바닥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나갔더니 신발이 없어졌던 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뛰어놀았던 교회 놀이터와 언니, 동생, 오빠들, 어린이 성가대 연습 시간을 빼먹고 안 갔더니 집에까지 찾아오시던 선생님, 매년 있던 성경고사 준비하며 공부보다 수다를 더 떨었던 단짝 친구 등은 지워지지 않는 기억들입니다. 유초등 교회 시절은 마치 지금 기억하는 영어 단어의 기본을 모두 외우던 학창시절처럼 성경과 신앙의 기초 단어를 다 배운 시간이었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고등학교 이후 교회를 옮겨가고 사춘기, 청년기를 지나며 믿음 속의 단어들은 수면 아래로 가라앉아 버리는 것 같았습니다. 직장을 가지고 결혼을 하고 아이를 키우며 예배는 형식적으로 드리게 되고 세상의 일과 바쁨이 나의 일상을 다 차지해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저를 수면 아래 가만히 두지 않으시고 깨우기 시작하셨습니다. 좌충우돌 초보 결혼 생활과 믿지 않는 남편과의 갈등, 갑자기 맞이한 질병 속에서 저를 더욱 가까이 부르셨고 그제서야 나의 겨자씨만한 믿음 속의 단어들이 살아나기 시작하였습니다. 현실과 부대끼며 살아가는 시간 속에서 믿음 속의 단어들이 문장이 되고 긴 이야기가 되어 갔습니다.
우리 인생의 여정이 그리 녹록치 않듯이 신앙의 여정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 안에서 견뎌나가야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유행의 시작 시점에 퇴직을 하고 다소 답답한 멈춤의 시간 같았지만 그동안 읽고 싶었던 신앙서적을 주문해서 읽으며 보내니 이 또한 은혜의 시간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은 시간 속에서 나보다 더 일하시며 뾰족하게 모난 저의 성격을 깎으시고 나의 실수와 못남까지도 사용하셔서 더 멋지고 아름답게 오늘도 저를 빚어가심을 믿-, 믿으며 감사할 뿐입니다. 예, 오늘 사연을 보내주신 분께서는 어린 시절에 교회 다니면서 있었던 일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의 신앙 여정을 잘 써주셨습니다. 어린 시절 있었던 일 중에 신발 없어졌던 일, 예, 옛날에 교회 신발 훔쳐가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또 어린이 성가대 연습을 빼먹고 안 갔더니 집까지 선생님이 찾아오셨다. 예. 아, 근데 이 선생님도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예, 성가대 빠졌다고, 어, 집까지 찾아가는 열정, 정말 훌륭하신 선생님이시네요. 그리고 그런 어린 시절을 지나고 또 학창 시절을 보내면서 조금씩 믿음이 약해지다가 이제 직장 생활하고 또 결혼하면서부터는 세상의 일과 바쁨이 나의 일상을 다 차지해버렸다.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저를 깨우시고, 어, 겨자씨만한 믿음이 살아나게 하셨다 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어, 인상적인 문장이 있습니다. 어떤 문장이냐 하면 믿음 속의 단어들이 문장이 되고 긴 이야기가 되었다 하는 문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이 부족하고 또 모난 모습도 사용하시고 빚어가심으로 하나의 이야기를 만들어 가시지요. 오늘 이 하루도 나를 멋지게 빚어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청곡은 소진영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입니다. 찬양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달픈 삶의 은혜도 무뎌지고 곧 사라질 것에 내 맘 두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놓치며 살았네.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다음으로는 홍석진 담임 목사님의 사랑드림 묵상이 이어집니다.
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마침내 코로나 사태가 끝이 보인다는 사실입니다. 지난 주말 신규 코로나 환자가 오천 명 전후로 줄어들었습니다. 아직도 주변에 코로나 걸려서 약속 모임에 못 나온다는 분이 계셨지만 양적으로보다는 질적으로 사람들이 이제는 더 이상 코로나 공포나 코로나 우울증에 시달리지는 않는다고 판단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동안 참으로 고생이 많았습니다. 참고 견디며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하시느라고 참으로 수고가 많았습니다. 앞으로는 더욱 건강하고 활기차고 행복하게 하루하루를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자, 이제 코로나 이후에는 그렇다면 어떤 세상이 펼쳐질까요? 벌써부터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각 영역에서 가시적인 변화가 눈에 띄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본질적인 변화라기보다는 일시적이고 가변적인 변화라고 볼 여지가 많은 것들입니다. 최근 런던 세계번역연구소의 노리나 허츠 명예교수는 고립의 시대라는 책을 발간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이른바 초연결 사회라고 하는데 사람들은 점차 더 고립감을 느끼고 살아가고 있으며 코로나는 이러한 흐름을 더 가속화시키리라고 보았습니다. 이 책에서 제시하고 있는 질문 조항들을 소개해 볼까요? 나름대로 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자주 내 주변 사람과 마음이 잘 맞는다고 느낍니까?
얼마나 자주 내 주변에 사람이 별로 없다고 느낍니까? 얼마나 자주 내가 의지할 사람이 아무나 없다고 느낍니까? 얼마나 자주 혼자라고 느낍니까? 얼마나 자주 이제 어느 누구와도 가깝지 않은 것 같다고 느낍니까? 얼마나 자주 내 관심과 생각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고 있다고 느낍니까? 얼마나 자주 내가 외톨이 같다고 느낍니까? 아, 이런 질문들이 스무 개인데 사 점부터 일 점까지 각각 답을 매기게 되어 있는 그러한 질문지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답을 토대로 채점을 해보고는 놀란다고 합니다. 우리는 어떨까요? 이 질문지가 나온 지 한 세대가 지났습니다. 그렇다면 코로나라고 하는 심각한 고립의 시간을 거친 우리는 어떠하겠습니까? 그래서인지 많은 사람들이 다가오는 시대를 매우 비관적으로 묘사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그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찾아보면 이런 우리 생각을 옹호해줄 응원군이 얼마든지 존재합니다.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 말콤 글래드웰은 최근 멍크 디베이트와의 대담에서 이런 견해를 내놓았습니다. 인간은 남을 신뢰하는 존재입니다. 인류가 지금껏 번성하고 살아온 건 타인을 신뢰하고 타인의 이야기를 믿고자 하는 강력한 바람 혹은 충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타인을 신뢰하는 능력이 흔들린다고 느낄 수도 있는 요즘 같은 시기에도 그 무엇도 인간이 다른 인간을 신뢰하고자 하는 근본적인 열망과 충동을 없애버릴 수는 없다는 점을 깨닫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마치 미친 상태가 일 년쯤 더 이어진다고 하더라도 이런 열망을 없앨 수는 없을 겁니다. 아무것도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우리는 점점 서로를 공격하는 외로운 생쥐가 되어가고 있을까요? 아니면 글래드웰의 낙관적인 견해처럼 톰과 제리 아시죠? 끝없이 다투는 듯하지만 마침내는 상생하는 그런 관계로 발전하고 있을까요? 저는 후자에 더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땅히 그렇게 생각하고 희망을 품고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니, 갇힌 세상을 열어젖히는 문과 같은 존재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열린 가슴으로 서로를 부둥켜 안아주는 그런 존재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번 주간은 사이먼과 가펑클의 노래요, 소향이 불러서 더 유명해진 험한 세상의 다리가 되어 라는 노래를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 어떨까요? 가수 윤복희의 복음송이라고도 할 수 있는 여러분이라는 노래를 한번 따라 불러보시면 어떨까요? 은혜와 온유의, 겸손과 화합의 귀한 나날들이 계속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처럼 서로에게 희망을 주고 또 험한 세상의 다리와 같은 역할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라디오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오전 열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